오늘 우리 같이 나눌 말씀은요, 에스더 사 장 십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에스더 사 장 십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고 우리 한 절씩 교독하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더가 하닥에게 이르되 너는 모르드개에게 전하기를
왕의 신하들과 왕의 각 지방 백성이 다 알거니와 남녀를 막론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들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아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 자에게 긍휼을 내리라 할 것이라. 이제 내가 부름을 입어 왕에게 나가지 못한 지가 이미 삼십 일이라 하라 하니라.
그가 에스더의 말을 모르드개에게 전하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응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 내가 이때 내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모르드개가 가서 에스더가 명령한 대로 다 행하니라. 아멘. 네. 오늘의 본문 말씀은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에스더 왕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에스더 왕비 하면 떠오르는 문구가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 속에서도 나오는 말인데요. 바로 죽으면 죽으리라 라고 한 고백의 말씀입니다. 아마 이 에스더의 고백을 가지고 설교를 하면서 우리가 사명에 관해 이야기할 때 여러분들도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로 사명에 임해야 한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듣곤 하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에스더의 이 고백, 죽으면 죽겠습니다 라는 이 고백이 과연 쉽게 단번에 나올 수 있었을까요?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의 어, 이야기들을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에스더가 왕비로 머무르고 있던 그때 아하수에로의 왕, 어, 충신, 왕의 충신인 하만은요, 유대인들을 학살하고자, 몰살하고자 하는 계획을 세웠고 이를 위한 조서가 온 땅에 내려졌습니다. 그래서 이 일로 온 유대인들은요, 성경에 보면 크게 애통하며 금식하며 울며 부르짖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에 누워 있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유대인들이 통곡하고 애통하고 있는 그때에 에스더는 이런 사실을 잘 모르고 있었어요. 그래서 뒤늦게서야 이 사실을 알게 되었던 어, 왕궁에 있던 에스더에게 뒤늦게 이런 사실들이 전달이 됩니다. 그래서 에스더는요, 이 상황을 더 자세히 알기 위해 자신의 사촌인 모르드개와 연락을 하게 되죠. 그래서 모르드개는요, 에스더에게 지금 자신의 그 민족에게 닥친 위기를 자세히 알려주면서 에스더가 자기 백성을 위해서 왕을 찾아갔으면 좋겠다라고 권면합니다. 하지만 에스더는 두려웠습니다. 왜냐? 그때 당시 왕이 부르지 않았는데도 내가 임의대로, 왕비여도 임의대로 왕 앞에 나갔다가는 죽을 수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한 지금 에스더의 상황은요, 성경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왕이 이 왕비를 찾지 않은 지 삼십 일도 넘은 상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시기적으로 왕이 부르지도 않았는데, 그리고 이미 왕이 자기를 찾지 않은 지 삼십 일이나 지났는데 내가 갑자기 허락도 없이 왕 앞에 나갔다면 아마 에스더는 죽음을 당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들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에스더에게, 이 두려워하는 에스더에게 모르드개는 왕비로서 유대인을 위해 일할 사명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죠. 그래서 이 이야기를 듣고 에스더는요, 죽음을 각오하고 왕 앞에 내가 나아가겠다라고 결단을 합니다. 오늘 이 짧은 말씀의 나눔의 제목을요, 저는 행동하는 사명자라고 정해봤습니다. 에스더 왕비에게는요, 자신의 민족을 구해야 할 사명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자신의 죽음을 각오하기까지의 결단을 해야 했습니다. 아마 우리 또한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크고 작은 사명들이 있음을 깨닫는 순간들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사명대로 행동하겠다고 결단하지 못한 채 머뭇거리다가 그냥 흘려보낸 것들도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에 아까 읽었던 본문의 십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십사 절입니다. 시작! 이때에 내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아멘. 만약에요, 내게 주어주신 하나님의 사명을 알지만 여러 가지 이유로 그것을 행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요, 내가 아닌 다른 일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만약에 왕비로서 네가 지금 그 두려움 때문에 잠잠하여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이 유대인을 너가 아닌 다른 것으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게 하실 것이다 라고 모르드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이 사명을 내게 말씀하시는, 내 마음에 깨닫게 하시는 그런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다른 일을 통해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그 일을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신, 내게 주어주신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마 모르드개도 에스더에게 다시 한번 권면하였을 것입니다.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은 우연이 아니고요, 아마 하나님의 준비하심이 있었을 거라는 신뢰하심이 있기를 원합니다. 내가 지금 이 자녀들의 부모로서 살아가는 이유, 그리고 내가 지금 이 직장에서 일하고 있는 이유, 그리고 내가 지금 이 좋은나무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이유, 분명 하나님께서 주의 일을 위해서 준비하심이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지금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함을 통해 나를 통해 하시고자 하시는 그 귀한 일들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은혜가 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만약에요, 우리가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사명을 발견했다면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우리는 결단해야 합니다. 에스더는요, 자신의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죽을지도 모른다라는 걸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어쩌면 더 선뜻 행동하지 못하고 머뭇거렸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사명이 한 번 더 확고히 되었을 때 에스더는요, 결단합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라고요. 우리는요, 두렵지만 때로는 불안하지만 이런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결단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결단할 수 있는 힘은요, 죽음을 각오한 결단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내게 할 수 있도록 준비시켜 주셨고 일하고 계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믿음이 우리로 하여금 죽음을 각오한 결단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사명자의 삶을 결단하였다면 두 번째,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에스더는요, 자신이 행동하기로 결단한 후 사촌 모르드개에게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입니다. 우리 십육 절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할, 하겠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시작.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네, 그렇습니다. 에스더는요, 죽음을 각오한 결단뿐 아니라 죽음을 각오한 기도를 동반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에스더는요, 행동하기 이전에 기도의 동역을 요청했고요. 아울러 자신 또한 죽음을 각오한 기도로 이 일을 준비하겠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때로는요, 죽음을 각오하고 사명을 위해 행동하겠다 결단하면서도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의 마음과 그 방법이 무엇인지 살피지 않은 채 결단한 대로, 자신이 생각한 대로, 자신의 방법대로만 그 일들을 추진하려고 하는 과오를 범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는요, 행동하기로 결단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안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잘 알아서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것이 진정한 사명자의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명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니까 그것을 잘 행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어주신 그 삶의 자리에서 내게 주신 사명을 발견했다면 행동하기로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그 결단이 섰다면 하나님 앞에 간절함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은요, 좋은나무교회가 정말 주 안에서 건강하게 성장해 나가야 하는 중요한 과정에 있다고 생각됩니다. 이런 귀하고 중요한 시점에 우리가 이 교회 안에 있다는 것은 분명 하나님의 그 어느 때를 위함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말씀하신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주 앞에 나아가 간절히 기도함으로 결단하는, 그리고 행동하는 사명자의 삶을 살아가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에 이 에스더의 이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지금 이 삶의 자리에서 무엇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이 가정을 위해, 그리고 내가 속한 이 일터 안에서, 그리고 내가 이 교회의 공동체 안에서 사, 믿음 생활할 때 하나님, 내가 무엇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이 무엇입니까? 간절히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이 내 삶에 이루어지기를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가 그냥 소극적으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명을 따라 행동하는 사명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겠다고 결단하는 시간이 이 자리를 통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하나님의 사명을 따라 살아가는, 행동하는 사명자 되게 해달라고 어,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